구의 겉넓이와 부피. 음. 우리 지난 시간에 한번 복습해볼까? 지난 시간에 우리 기둥이랑 뿔 배웠거든요. 기둥의 겉넓이 어떻게 구해? 각기둥, 원기둥 똑같지? 밑면이 몇 개 있어?
두 개,
어, 밑면의 넓이 두 개에다가 옆면의 넓이 더하는 거지?
네,
사실 얘는 공식이라고 따로 외울 필요는 없잖아. 겉넓이는 모든 면을 다 더하면 되는 거니까. 그럼 부피는요? 부피. 부피 공식은?
삼,
윗넓이 곱하기
어, 밑면의 넓이 곱하기 뭐 해주면 돼?
높이.
높이. 밑면의 넓이를 높이만큼 쌓아서 부피가 된다고 생각하면 된다 그랬지? 부피 이렇게 계산해주면 되고요. 얘는 원기둥, 각기둥 다 되는 거야. 원기둥, 각기둥 말고 너희 문제 풀 때 이런 거 있었지? 이거 부채꼴 모양의 기둥. 얘도 어때? 부피 구하라고 하면 똑같죠? 이 부채꼴의 넓이에다가 높이 곱해주면 되는 거지? 부피 똑같아. 겉넓이는? 이 부채꼴 넓이 두 개 있고 옆 넓이를 옆면이 지금 세 개로 쪼개져 있지? 여기 있는 직사각형, 앞에 있는 직사각형, 그리고 여기 둥근 면도 펼치면 직사각형 되는 거죠? 세로는 높이고 가로가 뭐야? 이 부채꼴의 호의 길이가 되겠지? 어, 호의 길이 구해서 이 넓이까지 더해주면 되는 거였어. 그럼 뿔은요? 뿔. 얘도 원뿔 있었고 각뿔 있었지? 뿔은 밑면이 몇 개야?
하나,
밑면 하나예요. 밑넓이에다가 옆면의 넓이 더해주면 되는 거지? 이건 끝. 겉넓이는 똑같이 쉽고. 원기둥은 옆면이 부채꼴인 거지? 원이랑 부채꼴 더해주는 거. 이때 원기둥의 옆면은 부채꼴이잖아.
네,
이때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우리 부채꼴 넓이 구하는 공식 두 개 배웠죠? 둘 중에 뭐 쓰라 그랬어? 중심각은 보통 안 알려주지? 원, 뿔에서 이분의 일, R, L 써주면 좋다 그랬어요. 그 다음 부피. 뿔의 부피는 어떻게 구해?
기둥이랑 똑같이 밑넓이 곱하기 높이 해줄 건데 뿔이니까 우리가 담가봤다 그랬지, 물에다가. 그래서 기둥의 부피의 삼분의 일이라 그랬죠? 삼분의 일을 먼저 까먹기 전에 곱하고 시작할게. 여기다가 밑넓이 곱하기 높이 이렇게 해주면 뿔의 부피. 뿔대는 큰 뿔에서 작은 뿔 빼면 되는 거지, 부피는. 겉넓이도 윗면, 아랫면 두 밑면은 똑같아. 똑같이 원의 넓이 구해주면 되는데 옆면, 원뿔대에서만 옆면 조심하면 되죠. 큰 부채꼴에서 작은 부채꼴만큼 이렇게 잘라낸 거잖아. 맞아? 부채꼴 넓이 두 개 구해서 빼주면 되지? 빼면 원뿔대의 옆면의 넓이가 나온다 그랬어. 이 방법 해주면 되고요. 이제 오늘 배울 거. 구. 구의 겉넓이랑 부피 두 개 계산할 건데 봐봐. 구는 이렇게 생긴 애고 얘 반지름을 R이라고 해볼게요. 어. 구의 겉넓이를 먼저 구할 거야. 근데 얘는 전개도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전개도를 펼칠 순 없고 모든 면이 이렇게 둥근 면이잖아요. 그래서 이 겉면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방법을 사용했어. 봐봐. 이게 무슨 말이냐면 공의 겉넓이를 구하고 싶어. 그래서 실, 털실 가지고요. 구의 겉면을 다 채우도록 이렇게 돌돌돌돌돌 끝까지 다 말았어. 여기까지 빼곡하게. 그러면 겉면만큼 다 실이 둘러진 거겠지? 맞아? 그래서 거기까지 실을 잘라. 그러니까 그 실을 다시 풀어서 판판한 종이에다가 점을 하나 찍고 여기서부터 이어서 쭉쭉쭉 붙이는 거예요. 원 모양으로. 맞아? 그럼 요만한 이제 원이 이렇게 그 만들어진 거지. 그럼 이 원의 넓이랑 이 구의 겉넓이랑 어떻겠어? 똑같겠지? 겉면을 둘렀던 실이니까. 그래서 재봤더니 이 구의 반지름이 R이었어. 근데 이 만든 원의 반지름을 재어봤더니 구의 반지름의 두 배래. 그럼 우리는 구의 겉넓이를 이 원의 넓이로 대신 구해줄 수 있겠지? 맞아? 그럼 지금 반지름이 이 알이라는 거야. 우리 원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뭐예요? 파이 곱하기 반지름 제곱이지? 이 방법 쓰면 파이 곱하기 지금 R이 뭐가 되는 거야? 이 알인 거지? 반지름 이 알의 제곱. 요거 계산하면 얼마야? 사 파이 R 제곱 되겠지?
그래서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은 사 파이 r 제곱이에요. 구의 반지름이 r일 때 구의 겉넓이는 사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에 사 곱해주면 돼. 사 파이 r 제곱. 그 다음 부피를 구할 거예요. 이번엔 이 부피 봐봐. 이 구랑 꼭 맞는 원기둥 모양의 통을 하나 만들 거야. 봐봐요. 이런 통이 있어. 여기가 중심. 그럼 얘 반지름도 얼마여야 돼? 구랑 꼭 맞아야 되니까.
R
r이 되겠지? 그 다음 높이는? 요 안에 이렇게, 이렇게 구가 들어가는 거야, 얘들아. 그림이 좀, 좀 볼게요. 꼭 맞는데. 그러면 얘 구의 반지름도 지금 r이잖아. 그러면 높이가 구의 지름이 되겠지? 맞아? 높이는 몇 알?
E R
이 알이 될 거야. 여기에다가 물을 가득 채웠어. 이 원기둥에다가. 그럼 원기둥의 부피만큼 물이 가득 찼겠지? 맞아요?
네.
반지름은 R, 높이는 이 알. 이렇게 생긴 원기둥에 물을 가득 채운 다음에 여기다가 구를 담갔어. 담가면, 담그면 구의 부피만큼 물이 또 넘치겠지? 맞아? 담갔다가 뺐더니 물이 얼만큼 남았냐면 예, 삼분의 일만큼, 삼 등분 했을 때 높이에 삼분의 일만큼 물이 남았어. 이렇게 물이 담겨 있었던 거야, 얘들아. 그러면 빠져나간 물의 양이 구의 부피가 되겠지? 맞아요? 그러면 원기둥의 부피에 얼만큼? 삼 등분 했을 때 삼분의 이만큼이 구의 부피가 되겠지? 맞아? 그럼 이제 원기둥의 부피를 한번 구해볼게. 이 원기둥의 부피 얼마겠어? 원기둥 부피 어떻게 구해? 밑면의 넓이, 반지름이 r인 원이니까 뭐예요? 파이 r 제곱이지?
네.
여기다가 높이 곱해야 되지? 높이가 아까 얼마라고 했어?
E
이 알. 이거에 몇 분의 몇?
M
삼분의 이만큼이 구의 부피라 그랬지? 어. 그럼 요것만 계산해주면 돼요. 얘 계산하면 어떻게 돼? 얘네 곱하면 삼분의
사,
사, 어. 파이 r 제곱 곱하기 r이니까 뭐야? r의 세제곱. 그래서 구의 부피 구하는 공식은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되는 거예요. 봐봐. 우리 구, 구의 겉넓이랑 부피 구하는 공식을 외우면 너희가 사 파이 r 제곱이랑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까지는 외우거든? 이 두 개는 외워. 근데 어떤 게 겉넓이고 어떤 게 부피인지를 가끔 헷갈려해요. 만약에 헷갈릴 때 어떻게 구분하냐면 넓이는 우리 단위를 보통 제곱 센티미터, 제곱미터, 제곱킬로미터 이렇게 제곱을 사용하지? 그래서 여기에 r 제곱이 있는 게 뭐야? 넓이야. 이해돼? 그리고 부피 단위는 보통 뭘 사용해? 세제곱 센티미터, 세제곱미터, 세제곱 킬로미터 등등등 쓰죠? 그래서 둘 중에 만약에 헷갈린다면 세제곱 있는 게 부피야. 여기 세제곱 있으니까 분모에도 삼 있다고 이렇게 기억해주면 돼. 맞죠? 헷갈리지 않게 한 세트로. 이렇게 해서 문제 한번 풀어볼게요. 그럼 필수 문제 일 번. 겉넓이를 구하시오 했어. 구의 겉넓이인데 하나는 구고 하나는 반구지. 구를 반 잘랐어. 일 번부터 해볼게. 얘는 쉬워. 반지름이 이래. 얘들아, 구의 겉넓이 구하는 공식 뭐야?
사 파이
사 파이 r 제곱이죠? 그래서 얘는 사 파이 곱하기 r이 얼마야? 이. 그러면 사 파이 곱하기 사니까 십육 파이 해주고 단위가 제곱 센티미터 해주면 되죠? 원이라고 해서 무조건 파이 붙인다 생각하지 말고 풀이 과정에 파이가 있으면 답까지도 파이 오는 거야. 이해돼? 그럼 얘는 일단 얘들아 생각해봐. 둥근 면 있죠? 여기 뚜껑 부분. 뚜껑 부분은 구의 겉넓이에 절반만 둥근 부분이 있는 거지? 맞아? 그래서 얘는 구의 겉넓이에 반에다가 반을 잘랐잖아. 자르는 순간 요 밑에도 밑면이 하나 생겼지? 얘 넓이도 더해줘야 돼. 이해돼? 겉넓이니까 얘들아 이 모양을 만졌을 때 위에 있는 둥근 부분도 만져지지? 이 면의 넓이랑 아랫부분도 여기 면, 만질 수 있잖아요. 평평한 면. 얘 넓이 다 더해야 돼. 만질 수 있는 모든 면 다 더하는 거야. 그럼 일단 둥근 면부터 사 파이, 얘 반지름 얼마예요? 오가 되겠죠? 오의 제곱. 이거의 절반이야. 돼요? 여기다가 더하랬어. 뭘 더해? 요 밑에 있는 새로 생긴, 반 잘라서 생긴 단면 있죠? 원의 넓이 더해야 돼. 파이 r 제곱이지? 반지름이 오인 원의 넓이. 이거 계산해주면 돼요. 그러면 얘 일단 이렇게 약분하고 이 곱하기 이십오니까 오십 파이 더하기 얘는 이십오 파이.
오십팔 이십오 파이
파이끼리 계산할 수 있지? 더하면 몇 파이?
칠십오 파이.
칠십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 됐어? 어. 밑에 있는 평평한 면 단면만 빼먹지 말고 구해줘요. 그럼 일 다시 일 번 한번 볼까? 얘는 얘들아 밑, 밑에 넣어볼게. 사분의 일을 잘라내고 남은 구래요. 구의 사분의 일을 잘라내고 남은 도야. 그럼 봐봐. 전체에서 사분의 일을 잘라냈다는 건 일에서 사분의 일만큼 빼고 남았다는 거지. 그럼 얼만큼 남은 거야 전체에?
사분의 삼.
사분의 삼. 이건 둥근 면 있지? 구의 겉넓이 둥근 면에서 사분의 삼만큼만 남은 거야. 맞아? 그래서 얘는 사 파이 얼이 얼마? 사. 얼제곱에 사분의 삼 곱하면 둘레, 둥근 면, 둥근 면의 넓이가 나온 거고요. 여기다가 얘도 더해줘야겠지? 뭐 더해야 돼? 여기 잘려져서 생긴 요 반원 보여?
네.
여기도 잘려져서 생긴 반원 보여? 두 개 더해줘야 돼. 이해돼? 두 변에? 그럼 반원이랑 반원 더하면 뭐가 되겠어? 하나의 원 모양의 면이 하나 생기겠죠? 얘 반지름 얼마? 사. 그래서 여기에 파이 곱하기 얼제곱. 잘라낸 면까지 우리 더해줘야 돼. 그럼 요거 계산하면 약분하면 십육 곱하기 삼이니까 사십팔 파이 더하기 십육 파이 계산하면 얼마? 육십사 파이 제곱 센티미터. 됐어? 어. 잘라냈을 때 겉넓이에선 잘린 면도 조심해서 구해주기. 그다음 뒤에 부피 문제겠죠. 필수 문제 이 번. 부피는 오히려 간단해. 반 잘랐을 때. 얘 그냥 전체의 절반만큼만 구해주면 되지? 잘린 면을 안 더해도 돼. 겉넓이가 아니니까. 그러면 부피 구하는 공식이 뭐야 얘들아? 구의 부피 공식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이에요. 요거 쓸 거야. 그러면 얘 반지름이 이니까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r 세제곱 돼요? 그럼 얘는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팔이니까 삼분의 삼십이 파이 해주고 문제에 단위 있고 부피니까 세제곱 센티미터 해주면 되겠지?
얘는 반구잖아. 구의 부피의 이분의 일이에요. 반지름은 일단 육이 되는 거고, 구의 부피 삼분의 사 파이 곱하기 얼세제곱, 육의 세제곱에다가 이분의 일 곱하면 되는 거지? 그러면 여기 여기 이렇게 되고 육의 세제곱 뭐야? 삼십육 곱하기 육 하면 뭐 나와?
이백십육.
이백십육 나오죠? 맞아? 맞지? 이백십육?
음,
이백십육 잠깐만, 삼분의 이 파이 곱하기 이백십육. 이 약분 되지? 삼, 칠, 이십일, 삼, 이, 육. 그럼 얼마예요? 백사십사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됐다? 그죠? 그럼 이 다시 일 번은 밑에 있는 얘는 뭘까 얘들아? 얘 부피 구하래. 얘 부피 어떻게 구할까? 지워도 되지? 부피? 얘는 지금 두 가지 모양이 합쳐진 거지, 하나로. 어떤 모양과 어떤 모양?
원,
응?
원,
어, 원뿔. 여기 위에 있는 원뿔 보여? 얘 있죠? 원뿔의 부피에다가 더하는 거야. 어떤 거?
반구,
응. 요 밑에 있는 반구. 그럼 얘 반지름 얼마지? 반지름이 삼이죠? 그리고 얘 반지름 얼마야? 밑면의 반지름 삼, 높이는?
사, 오, 팔,
높이는 사. 이 모서는 상관없지. 우리 필요하지 않지? 너 헷갈리라고 써준 거야 그냥. 그럼 얘네들의 부피를 더하면 되잖아. 부피니까. 그럼 얘 부피 어떻게 구해? 뿔이니까 삼분의 일부터 써줘. 까먹지 않게. 삼분의 일 곱하기 밑면의 넓이 파이 얼제곱이니까 삼, 삼은 구 파이 곱하기 높이가 얼마? 사. 돼요? 더하기 반구. 구의 겉넓이 공식은 사 파이 얼제곱이랬지? 근데 반구니까 여기다 이분의 일 할 거야. 반이니까 반 이분의 일 곱하기 사 파이 곱하기 얼제곱. 돼요? 요거 계산해주면 되지.
삼, 삼, 구. 그러면 삼, 사, 십이 파이 더하기 이, 구, 십팔 파이.
십이 파이, 십팔 파이,
계산하면 얼마?
삼십 파이.
삼십 파이. 부피지? 세제곱. 어? 부피는 선생님 이거 겉넓이 구했네. 말 안 해줬어. <laughs> 맞지? 구 겉넓이 구했잖아 나. 알고 있었지? 얘기해줘. 그럼 얘 뭐야? 부피니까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의 이분의 일이잖아요. 그럼 얘는 삼분의 사 파이 r 세제곱 이십칠의 절반인 거지? 그럼 얘 구, 이, 이, 구, 십팔 파이는 똑같이 나오네? 그러면 삼십 파이 세제곱 센티미터 되죠? 어, 부피식 써야 되는 쌤이 겉넓이 썼어. 됐어? 백이십칠 쪽에 삼 번 한번 보자. 얘 겉넓이 구하래. 이 그림. 얘 겉넓이 어떻게 구할까? 일단 이 안에가 뻥 뚫린 거야. 원뿔의 겉넓이에서 원뿔이 있었는데 원뿔에서 반구만큼 이렇게 볼록 들어가도록 뚫어놓은 거야. 근데 얘는 겉넓이 구하랬지? 맞아? 그럼 봐봐. 일단 원뿔의 옆면은 변함없죠? 원뿔의 옆넓이에다가 원뿔의 밑면이 지금 어떻게 됐어? 도넛 모양이 됐지? 원에서 원만큼 빠졌지? 여기에다가 움푹 패인 부분 있죠? 패인 부분도 면이 된 거지? 그 면은 반구에서 둥근 부분만 이렇게 면이 생긴 거지? 맞아? 구의 겉넓이의 절반까지 더해주면 돼요. 그럼 봐봐. 하나씩 해볼게. 원뿔의 밑면부터 해볼까? 원뿔의 밑넓이 어떻게 구해? 반지름이 얼마? 육인 원의 넓이에서 삼인 원의 넓이를 빼면 되지? 뚫린 거니까? 맞아? 그러면 파이 r 제곱 삼십육 파이에서 작은 원의 넓이 파이 r 제곱 구 파이를 빼는 거야. 그럼 얼마? 이십칠 파이 제곱 센티미터. 돼요? 원뿔의 밑면의 넓이 구했어. 그 다음 원뿔의 옆넓이.
옆넓이는 지금 부채꼴 모양 될 거잖아. 하나 그려보면 모선의 길이가 얼마예요? 십이죠? 그리고 밑면의 반지름이 얼마야? 육이었지? 우리 옆면의 넓이는 이분의 일 R L 쓴다 그랬어. 얘가 R인 거고 이 호의 길이가 L인 거죠? 이 몇 파이야? 이 원의 둘레랑 같으니까 십이 파이. 돼요? 그럼 옆면의 넓이 이분의 일 R L 십이 파이. 계산하면 어때?
육십팔.
어. 그래서 육십 파이 제곱 센티미터. 여기서 끝이 아니죠? 이번에 뭘 구해야 돼? 여기 이렇게 움푹 들어간 요 둥근 면 있지? 얘 더해줘야 돼. 반구의 굽은 면이라고 할까요? 굽은 면의 넓이, 둥근 부분, 굽어 있는 면. 얘는 구의 겉넓이 공식 뭐야? 유진아, 구의 겉넓이 사 파이 R 제곱이죠?
사 파이 알 제곱.
얘 반지름 얼마야?
삼.
삼이야. 구. 여기다가 반구니까 이분의 일 해야 되겠지? 어, 구의 겉넓이에다가 이분의 일. 그럼 얼마예요?
십팔 파이.
응. 십팔 파이 제곱 센티미터. 한 다음 얘네들 다 어떻게? 다 더하면 이 도형의 겉넓이 되는 거지? 다 더해. 그럼 몇 파이야?
백오 파이.
백오 파이 제곱 센티미터. 좀 되죠?
삼 번 맞죠?
어, 삼 번 하고 있는 거. 돼요? 됐어? 어. 그럼 나머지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사 번은 팔분의 일을 잘라냈대. 그럼 굽은 면, 둥근 면은 전체의 팔분의 칠이겠지? 구의 겉넓이에 팔분의 칠. 어, 근데 얘는 부피네? 그럼 겉넓이 아니니까 더 쉬워. 그럼 구의 부피에다가 팔분의 칠만 곱하면 끝나는 거죠? 부피는? 얘들아, 오 번은 얘 회전시키면 어떤 도형 나올까? 요거. 어? 얘 어떤 도형 나와? 지워도 되지? 얘 회전시키면 이 부분은 뭐 나와? 원뿔 나오죠? 근데 얘 지금 뭐 구하래? 부피 구하라 그랬지? 그럼 더 쉽네? 그냥 이 원뿔의 부피에다가 뭘 더해? 중간에 얘 회전시키면 뭐야? 원기둥이지? 원기둥의 부피를 더해주고 그 다음 이 밑에 있는 애는 뭐야? 요거 회전시키면 반구 나오는 거죠? 구의 부피의 절반. 세 개 더해주면 되지? 일 번은 원뿔. 원뿔 부피 구하고, 이 번은 원기둥 부피 구하고, 삼 번은 뭐야? 반구의 부피 구해서 다 더해주면 요 입체 도형의 부피 되는 거죠? 그럼 얘들아, 요거 백이십오, 백이십육, 백이십칠 풀어봐.